네, 인수분해 문제. 어, 고등학교 일 학년이라면 알아야만 하는 인수분해 문제입니다. 어, 완전 기초 문제인데요. 이것도 어, 완전 기초 문제인데 공식을 이용하는 문제입니다. 항이 여섯 개나 되는데요. 어, 그런 건 상관없어요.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이비씨 더하기 이씨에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아, 이게 완전 제곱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 곱셈 공식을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다면 요거 할 수 있습니다. 오, 그랬어요. 아, 제곱이네요. a 제곱이네요. 사비 제곱은 음, 이게 이비의 제곱이죠. 요것도 이씨의 제곱이네요. 오, 그러면은 저 뭐야, 이 곱하기 a 곱하기 이비 하면은 사에이비, 오, 되네요. 어야, 마이너스인데요? 이거 어떻게 하죠? 마이너스인데요? 어떻게 하죠? C에 다 마이너스가 걸려있죠. C에다가 다 마이너스 걸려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이씨 제곱해도 어, 사씨 제곱 이렇게 가능하죠. 아, 그렇구나. 더하기 이 곱하기 이비 곱하기 마이너스 이씨 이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팔비씨 이런 거 가능하구나. 그 다음에 더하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씨 곱하기 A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사씨에이 이렇게 가능하구나. 다 됐죠? 여기 있는 거 그대로죠? 뭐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 아이는 A 더하기 이비 빼기 이씨 제곱이요. 어, 부호 이런 거 어떻게 확인해요? 요거 아, 공통으로 C의 공통으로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됐구나. 그렇군요. 자, 그러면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 거랑 비슷한데요. 여기만 이와이의 제곱이군요. 어, 그러고 뭐 어, 요거 다 요거 만족하는 것 같고요. 보니까 여기도 z의 마이너스 z의 마이너스, 아하, 여기가 아, 마이너스 z의 제곱이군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요? 얘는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z, z 제곱 이렇게. 자, 그 다음 요거는요, 계속 이렇게 z에만 제곱이 돼 있으면 어떡해요? 네, 뭐 미안합니다. 근데 그 저기 뭐야 <laughs> 제가 이거 문제를 만들었으면 이렇게 안 했겠죠. 네, 제가 만든 문제라면 이렇게 안 됐을 겁니다. 근데 어, 요거 다 책에 있는 거 <laughs> 뺏긴 거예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엑스 더하기 y 빼기 삼 제트 제곱 이렇게. 요거는 네 제곱이네요. 네 제곱이네요. 네 제곱이네요. 아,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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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아, 속이 시원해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의 제곱 이렇게. 아, 간단하죠? 네, 간단합니다. 근데 숫자가 조금씩 바뀌어 있다면 그런 것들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이런 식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고, 어, 완전 제곱으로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것도 완전 기초 문제입니다. 완전 기초 문제인데 음, 공식만 할 줄 알면은 되는 문제입니다. 자, 요거 세제곱이 되는 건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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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세제곱 더하기 A 제곱 더하기, 쌤 왜 이런 거 비워놨을까요? 자, 더하기 A 더하기 뭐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에 B, B 제곱, 아이고야, B 세제곱, 예, 그 다음에 삼, 삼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이게 뭐가 되냐면은 A 더하기 B의 세제곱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완전 세제곱이에요. 완전 세제곱. 어, 그러면 요거 이의 세제곱이군요. 삼 곱하기 어, x 곱하기 이의 제곱하면은 어, 삼 곱하기 이의 제곱하면 사, 사 곱하기 삼이니까 십이. 삼 곱하기 x제곱 곱하기 이, 어, 육 엑스 제곱 되네요. 아하, 요거는 x 더하기 이의 세제곱이군요. 뭔가가 떨어졌어요. <laughs> 자, 어, 여기도 숫자 확인을 한번 해보죠. 이의 이의 세제곱 음, 확인했고요. 여기는 삼, 아, 마이너스 삼 비겠군요. 마이너스 삼 비의 세제곱 그러면 여기는 예, 삼 곱하기 이 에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비의 제곱하면은 요 구조, 어, 구 곱하기 삼 하면 이십칠, 그 다음에 이 그러면은 오십사. 어, 되는데? 여기도 맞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 곱하기 어, 이 에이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삼 비, 어, 마이너스, 아, 여기 있군요. 삼, 사, 십이 곱하기 삼, 삼십육 되죠? 어, A 제곱 여기 있고 B 여기 있고. 아하, 그렇군요. 이 에이 빼기 삼 비의 세제곱. 어, 일, 육, 십이, 팔 이거 있었잖아요. 아하, 그렇군요. 그러면 x 더하기 이 와이의 세제곱. 차이는 y가 없고 y가 있고. 어, 요거는 어, 이십칠, 이십칠? 이 무슨 일이고? 무슨 일이고? 자, 여기 마이너스 삼 와이의 세제곱. 아, 그럼 삼 곱하기 여기 앞에 x, 그러니까 x 곱하기 어, 마이너스 삼 와이의 제곱하면 구, 삼, 이십칠 되네. 그러면 요것도 뭐식이다? X 빼기 삼 와이의 세제곱이다. 어, 요거는 숫자가, 아, 이거는 뭔가 쌤이 만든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쌤이 만들면은 요런, 요런, 아, 숫자, 요런 거 하나 해볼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오 와이 세제곱이겠죠? 네, 이 엑스 세제곱이겠죠? 네, 그러면은, 어, 백오십이 되나? 되니까 써놨겠지, 그죠? 삼 곱하기 이 엑스 곱하기 마이너스 오 와이의 제곱. 그러면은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플러스 되고, 오 제곱하면 이십오, 이 곱하면은 오십삼, 아, 백오십 맞네요. 맞게 만들어 놨겠지, 그래, 그죠? 어, 삼 곱하기 이 엑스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오 와이 이렇게 하면은, 오, 육십 되죠? 육십. 음, 그러니까 확인 다 됐습니다. 그래서 이 엑스 빼기 오 와이 세제곱 이런 거 한번 해봤습니다.